해주면 나 가도 돼? <laughs> 이래.
대추가 애교 한번 해주면 정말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 같은데 키키키키키.
<laughs> 어.
오랜만에 대추가 띠드버거 한 번만 해줄래?
아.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? 저의 띠드버거? 즉시 띠드? 아, 기억이, 음, 했던 기억이 없는데. 대본 있는 사람, 아, 대본 있는 사람. 아, 아니, 진짜 가져왔네. <laughs> 잠시만, 고정을 왜 해? 고, 고정! 아, 고정 안 해도 돼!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은데. 빨리 하라는 거지, 이거. 하겠습니다. <laughs> 설마 고정까지 할 줄이야. 뿌라, 뿌라? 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아, 빨리 띠드버거. 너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두 장. 아, 오빠 얼른요. 오빠, 나한테 지금 화낸 거야? 흥. 아, 몰라. 아! 야! 아니, 야가 아니라, 아니. <laughs> 야가 아니라. 저걸 왜 고정해요?
그래도 허추야 딱.
저걸 왜 고정해요?